널 위해 준비한 아름다운 절망에 숨을 불어놓고 여기 가만히 서서 널 지켜본다.
내 이름으로 된 발레단을 만들 거예요. 전에 얼마든지 후원해주겠다고 했죠.
당신 이름으로 된 발레단을 만들겠다고요?
네.
숨겨도 모자랄 판.
뭐 무용수는 새로 뽑을 거고 작곡가는 새로 구해야 되겠지만.
아, 눈치가 없는 건지 멍청한 건지. 어쨌든 난 도와줄 생각 없으니까 다신 찾아오지 않았으면 좋겠네요.
잠깐만.
니진스키! 나가! 빨리 당장 나가요!
아니, 극장이 비어있는데 왜 안 된다는 거예요?
그러니까 누구 이거 망하는 걸 보고 싶어요?
디아길레프 때문이에요?
빨리 나가요!
디아길레프 때문이...
아무것도 필요 없단 말처럼 천천히 하나하나 지워줄게. 내 어둠이 주는 선물, 끔찍한 고통, 모든 건 내가 그리는 대로. 네가 가진 건 춤밖에 없어. 너를 살려주는 대신 그 춤을 죽일게. 내가 가진 건 너를 뺀 전부. 나의 그림 안에서 그 춤을 죽일게.
아니, 당신 발레를 배운 적은 있어요? 자네한테 곡을 줄 작곡가는 없을걸. 이딴 쓰레기를 발레라고.
디아길레프 씨가 알면 큰일 나요.
아니, 디아길레프는?
디아길레프가 디아길레프!
디아길레프.
그게 더 많이 날 저주해. 찢어진 상처 위 내 이름을 새겨. 네가 가진 건 춤밖에 없어. 너를 살려주는 대신 그 춤을 죽일게. 내가 가진 건 너를 뺀 전부. 나의 그림 안에서 그 춤을 죽일게. 그 춤을 죽여.